믿음의 선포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육 절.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영원히 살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영원히 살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영원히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잠언 이십사 장 십사 절. 그리고 지혜가 네 영혼에 달다는 것도 알아라. 지혜를 찾으면 네 앞길이 열리고 네 소망이 꺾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혜가 네 영혼에 달다는 것도 알아라. 지혜를 찾으면 네 앞길이 열리고 네 소망이 꺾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혜가 네 영혼에 달다는 것도 알아라. 지혜를 찾으면 네 앞길이 열리고 네 소망이 꺾이지 않을 것이다. 아멘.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은 자기 마음의 앞날을 계획하지만 그 걸음을 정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다. 사람은 자기 마음의 앞날을 계획하지만 그 걸음을 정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다. 사람은 자기 마음의 앞날을 계획하지만 그 걸음을 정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 평화의 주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에게 평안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에게 평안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에게 평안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아멘.